아, 오늘은 저번에 대구대학교에서 주워온 모과를, 모과 꿀차를 만들어 보려고요. 그 집안에 향기 나라고 그냥 둔데 옆불따기가 솟고 있어서 오려내었어요. 오려내고 멀쩡한 부분은 음, 모과 꿀차를 타보려고요. 씨앗을 모아놨는데 혹시나 나중에 한번 심어보려고요. 시험적으로. <laughs> 어서 설계하겠습니다. 실을 다 발랐어요. 실을 이렇게 모아둡니다. <laughs> 어, 모과는 너무 단단해서 이렇게 빵칼, 빵칼로 자릅니다. 그 대신 빵칼이 잘못 자르면 손을 자를 수 있으니까 진짜 조심조심 천천히 하셔야 돼요. 아, 이제 채썰기를 다 했습니다. 이것을 이제 꿀이 남아있는 꿀이 요만큼 남아있어요. 여기다가 투하할 거예요. 음, 꿀이 부족하면 또 설탕을 더 넣으면 되니까요. <laughs> 보기 좋죠? 이렇게 이제 꿀을 섞었어요. 꿀이 좀 적은 것 같으면 이제 설탕을 더 넣으려고요. 이렇게 위에는 설탕을 더 뿌려 놓았어요. 자, 완성. 어느 정도 지나면 물이 생기겠죠? 그때 꿀차를 태워 먹으면 목감기에도 좋을 겁니다. <laughs> 주걱으로 또 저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마무리. <laughs> 마무리. 자, 건강하십시오, 여러분. 행복하시고요. 오늘도 파이팅입니다.